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월의 마지막 주말, 사월 이십팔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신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좋으신 하나님의 복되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어제 본문에서 정결케 하는 물을 만드는 방법에 관한, 아, 내용을 다루었고, 오늘 본문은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점, 어, 점없고 흠없는 온전한 붉은 암소, 암송아지를 잡아서 불로 완전히 태우고 재를 만들어서 그 재를 가지고 정결케 하는 물을 만드는 것이죠. 오늘 본문, 어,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에서는 이 정결케 하는 물이 누구를 위해 사용되는지 그 예가 실려 있는데, 이 정결케 하는 물은 시신을 만져서 부정한 사람들의 부정을 정결케 하는 데 사용한다고 본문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을 제가 읽어보죠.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잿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려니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냥 부정하니. 십이 절까지 읽었습니다. 시체를, 사람의 시신을 만진 사람은 부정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칠 일 동안 부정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레위기서에 의하면 유출병이나 혹은 여인이 출산하거나 혹은 악성 피부병으로 번지게 되는 나병이 발견되었을 때 칠 일간 부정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팔 일째 정결케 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였었는데, 본문에서도 이렇게, 어, 시신을 만진 사람을 이 정도로 중요한 부정한 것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삼 일째와 칠 일째 정결케 하는 물로, 어, 뿌려서 정결함을 입게 하였는데, 어떻게 뿌렸는지 본문에서는요, 십팔 절에, 아, 십칠 절, 십팔 절에 이렇게 언급합니다. 그 부정한 자를 위하여 죄를 깨끗하게 하려고 불사른 재를 가져다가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고, 정결한 자가 우수초를 가져다가 그 물을 찍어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뿌리고, 또 뼈나 죽임을 당한 자나 시체나 무덤을 만진 자에게 뿌리되, 이렇게 뿌려서 정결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시신을 만진 자나 혹은 시신 있는 곳 그 집에 거하는 사람이나 또 장례와 관련된 일을 거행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정결케 하는 물을 뿌려야 되는데, 이것은 깨끗한 물, 막 받은 물을 물 위에 암송아지의 재를 담고 그것을 섞은 다음에 우슬초를 찍어서 부정함을 입은 사람들한테 뿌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시신으로 인해 부정해진 것을 정결하게 할 수 있다, 깨끗하게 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시신으로 인해 접촉한 것을 왜 그렇게 부정하게 여깁니까? 그것은 아마도 본문에 크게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죽음과 관련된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만큼 죽음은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이것은 악인 것입니다. 죽음은 사실은 하나님의 부재로 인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생겨난 현상입니다. 생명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함으로 하나님의 영이 떠난 인간은 죽음에 처하게 된 것이고, 그러므로 죽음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고 하나님의 영이 떠난 상태가 된 것이죠. 그러므로 불순종이나 혹은 생명이 없음이나 하나님의 떠난 상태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주검, 사람의 시신을 만지거나 접촉한 것은 매우 부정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 부정으로부터 정결함을 얻기 위하여 그들은 어, 붉은 암송아지의 재, 재를 깨끗한 물에 섞은 그 물로 뿌려야 했던 것이죠. 이뿐만 아니라 성경에 정결하고 부정한 것의 기준이 무엇인지는 명시적으로 언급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신학자들이나 성경을 연구한 사람들이 이렇게 살펴보고 저렇게 살펴보면서 유추할 뿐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무엇이 기준인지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분명히 구별해 두셨고, 그리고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부지불식간에 부정을 입게 되었을 때 이 부정한 것, 더러운 것, 그리고 죄로부터, 죄로 오염된 것으로부터 벗어나서 다시 한번 깨끗함과 거룩함을 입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삶도 어떤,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입도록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함이 알, 무엇인지 알지 못할 때는, 하나님께 우리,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죄와, 부, 죄와 의의 경계가 모호했습니다. 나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살아가면 된다고 생각했고, 이것이 다른 사람에게 해를 주지 않으면 그것을 크게 죄로 여기지 않았던 것이죠. 그저 당연하게 생각했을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깨닫고 우리 죄를 인하여 그리스도가 죽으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자 우리는 죄를 죄로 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악을 악으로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죄가 무엇인지 비로소 알게 된 것이죠. 부정함도 그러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정하게 여기는 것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러면 거룩한 삶을 살도록 애를 쓸수록 우리는 부정과는 더 멀어지게 되지만, 거룩한 삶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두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주변에 널려있는 부정한 것으로 인하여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삶이 부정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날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가 정결함을 입고 거룩함을 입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염소나 황소, 암송아지의 죄로 인하여 정결함을 얻을 필요는 없습니다.
영원히 단번에 자신의 온몸을 들여서 우리를 위한 속죄제물이 되신 그리스도, 그분의 피가 우리의 모든 부정한 것으로부터, 모든 죄와 악으로부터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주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그러하나 우리가 거룩함을 입었으나 우리 일상에서 부딪히는 수많은 일로 인하여 우리가 거룩함을 떠나게 되고 죄악으로 오염되고 우리의 마음의 욕심과 탐욕, 이기심과 거룩하지 못한 것으로 오염이 될 때 그것을 즉시 알아차리고 거룩함을 향하여 그리스도의 보좌 앞에 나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거룩함을 의식하지 아니하면 우리도 모르게 오염되지만 거룩함을 사모하면 우리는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함에 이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하루 사는 동안에도 마치 시신을 접촉한 사람이 즉시 부정함을 깨닫고 우슬초와 어, 암송아지의 재로 인하여 정결케 되는 그 물에 나가서 자신을 정결하게 입어야 하는 것처럼 일상에서 부딪히는 크고 작은 죄에 부딪히게 되었을 때, 마음의 온갖 죄악의 욕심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게 되었을 때 십자가 앞에 나가시기 바랍니다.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서 은혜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것과 욕심과 탐욕을 미워하고 싫어하고 거룩함을 사모하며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죄가 무엇인지 알려주심으로 우리가 죄를 알게 되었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보여주심으로 우리도 그분의 거룩하심처럼 거룩함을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일상에서 부딪히는 크고 많은 온갖 죄로부터 하나님 우리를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의 거룩함처럼 우리도 거룩함을 사모할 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